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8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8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웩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기드온의 미디안 정벌과 이후의 행적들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사사기를 살펴보면서 앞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미디안을 기드온의 손에 넘겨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길 수 없을 것 같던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또 능력으로 기드온의 용사들을 승리로 이끄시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들에게 남은 일은 이들은 끝까지 미디안을 진멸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미디안의 왕인 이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기 위해서 나서는 기드온과 그들의 군사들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잠깐 한 가지 질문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사사기를 통해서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사가 전쟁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말씀하시면서 전쟁을 이야기하시는 걸까요? 생명은 우리가 익히 아는 것처럼 소중한 것이죠. 그리고 피 흘리는 일, 곧 전쟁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면 구원의 역사임과 동시에 또 끝없는 전쟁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이러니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쟁을 허락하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이 전쟁의 문제는요, 이스라엘의 죄와 또 이방신들, 우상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전쟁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에게는 심판의 때요, 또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는 돌이켜 주님을 향하게 하시는 막대기와 어떨 때는 채찍과도 같은 것이 됩니다. 이방의 포로됨과 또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보지만 또 이들의 죄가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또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잘 살펴보면요, 지금 사사기의 기드온의 때에서도 이들이 미디안의 손에 7년 동안 넘겨져서 포로 생활을 했던 이유가 바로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이다 라고, 죄를 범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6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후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오게 하시기까지 하나님은 이방의 민족의 손에서 이들을 다루십니다. 그리고 미디안 손에 넘겨져서 이스라엘 민족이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서 산의 웅덩이를 파고 또 굴과 산성을 만들기까지 궁핍함과 고통이 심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이것을 볼 때 죄의 결과가 이토록 참혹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이방 민족의 손에 맡기시고 또다시 건지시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구별되고 거룩하고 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하게 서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구원하시는 목적이고요, 구원의 방향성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구원을 이야기할 때 자신의 처지와 우리 육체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그것도 구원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실 때, 구원을 말씀하실 때 우리의 모든 죄의 습관과 불순종의 모습들에서 벗어나면서 죄와 굴레의 억압에서 자유를 얻게 하는 것, 그것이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거듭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목적과 방향성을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실 때 그들과 전쟁하게 하시고 그들을 진멸하게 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요, 이방 민족뿐만 아니라 그들 안에 있었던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시고 멸하시고 하나님을 배격하여 불순종하는 모든 문화와 습관들까지도 허시는 하나님의 거룩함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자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점검해야 합니다. 즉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우리가 서야 할 편이 누구인지를 명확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구원의 역사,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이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강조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섰을 때, 우리가 우리 주인 되신 그 하나님 편에 거할 때 우리는 이미 구원의 그 반열에 있는 것이고요, 구원을 받은 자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삶이요, 하나님을 떠나 행할 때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이든 이방 민족이든 이미 자유함을 잃어버린 자로서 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구원사적 관점을 가지고 오늘 사사기를 살펴보면요, 우리는 두 가지 공동체의 모습을 비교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1절부터 3절까지에 등장한 에브라임 사람들이고요, 또 하나는 그 뒤에 등장하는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기드온에게 있어서 같은 동족입니다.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을 대하는 기드온의 태도가 180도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이들의 노여움을 풀게 하고 칭찬함으로 세워주고, 반대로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은 미디안을 정벌하고 돌아와서 이들의 망대를 헐고 이들을 찢고 미디안처럼 징벌해버립니다. 왜 같은 민족, 같은 동족에게 미디안은요, 같은 동족에게 기드온은 다른 대우를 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은 왜 이것을 그냥 두시는 것인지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본문을 두고 말씀의 다양한 관점으로 우리가 해석하고 또 설교할 수 있지만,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의 편에 섰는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포하시고 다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시점, 거룩함을 회복해야 하는 그런 시점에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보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에브라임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와서 자신들을 미디안과 싸우는 전장에 부르지 않은 것에 대한 서운함을 가지고 분을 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은 이것을 가지고 다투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절을 우리 함께 보실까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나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사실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은요, 므낫세 지파인 이 기드온에게 전장에서 자신들을 부르지 않은 것에 대해서 항의하는 것은 경쟁의식에 깔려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도 승리의 영광 가운데 이 영광을 얻고 싶은데 요셉 지파 가운데서도 므낫세 지파보다 이 장자인 에브라임 지파가 더 뛰어나다라는 것을 인정받고 싶은 마음들이 그들 안에 깔려 있는 것이죠. 기드온도 이와 같은 마음을 잘 알고 자신을 스스로 낮춰서 오히려 에브라임 지파를 높여줌으로 이들의 마음을 얻고 돌이키게 합니다. 그것이 2절에 잘 드러나 있는데요. 2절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이어서 3절입니다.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의 기지로 또 겸손과 지혜로운 말로요, 이 다툼이 해소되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드온과 같이 공동체 안에서 또 관계 안에서 지혜로운 말과 겸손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겸손의 태도와 지혜로운 말로 그리스도인 된 삶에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어찌되었든 오늘 이 메시지의 맥락 가운데 중요한 것은요, 이 에브라임 사람들의 그 서운한 감정들이 있었지만 이 전쟁 가운데 기드온과 함께 그들이 하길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서운한 감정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그들은요, 이 기드온과 함께 싸우는 것을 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이 구원의 타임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 가운데 이 에브라임 지파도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기드온도 이들의 인간적인 마음들을 잘 알고 있었지만 반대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동참하고자 하는 이 싸움에 그들도 함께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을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말로 타일러서 함께 가고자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을 우리가 보면요, 이 구절에 등장하고 있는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기드온이 지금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의 끝에서 미디안의 왕인 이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려 하는데 기드온의 300 용사들이 지금 피곤한 상태에 있는 것이죠. 이 피곤한 상태에서 추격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쟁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피로를 풀어줄 무엇인가 필요했습니다. 이것을 음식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떡덩이를 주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숙곳의 사람들은요, 동족인 이 기드온의 요청을요, 단호하게 거절해버립니다. 6절을 한번 보실까요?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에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지금 상황을 조금 쉽게 좀 설명드리면요, 예를 들자면 일제강점기에 독립투사들이 독립을 위해서 싸우는데 같은 동족인 우리나라 사람이 도와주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일본에게 이길 수 있겠느냐 하면서 비아냥거리는 것과도 같은 상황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미디안 족속이 얼마나 강한지를 이 지파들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도와주었다가는 혹시나 보복을 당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6절의 대답을 잘 우리가 살펴보면요, 이들의 말들은 두려움보다는 오히려 비꼬는 듯하게 들립니다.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한마디로 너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이 미디안 왕들을 물리치겠느냐 이야기하는 것이죠. 아무리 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수많은 이 민족의 숫자와 또 이 왕들의 권력들과 또 이 왕들을 돕고 있는 수많은 그런 나라들을 이것을 볼 때 과연 이 기드온과 300 용사들이 이들을 물리치고 돌아올 수 있을 것인가? 이들은 의심하며 이들을 도와주기를 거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기드온을 무시하는 태도이기 전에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7절에 기드온이 이같이 말하는 숙곳 사람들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이번에는 기드온이 브누엘로 올라가서 브누엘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같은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과 같이 요청을 거절하죠. 그들 향하여서 기드온이 9절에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지금 이 전쟁을요, 기드온이 계획한 것이라면 도와주지 않아도 무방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민족의 역사가 하나님의 명령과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이들은 잊고 있는 것이죠. 지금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은 기드온을 돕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고 있지 않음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지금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는 선대하고 숙곳 브누엘 사람들에게는 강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요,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 하나님의 역사와 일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고 한다면요, 우리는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때로는요, 에브라임 사람들처럼 부족하고요, 또 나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이기심 많은 인간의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 편에서 내가 싸우고 있는가, 아니면 택한 백성이라 말하면서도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처럼 이 전쟁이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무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출애굽기에 나오는 금송아지 사건을 우리가 잘 알 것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편이라는 이 아주 분명한 선택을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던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출애굽기 32장 25절부터 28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 문에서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 날의 백성 중에 3,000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편에 선 레위 자손들로 하여금 동족이지만 하나님이 택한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우상의 편에 선 자들을 진멸케 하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는 것입니다. 저는 이원론적인 사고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요, 앞뒤 전후 상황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고 불가항력적인 일들이 있는데 쉽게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은 또 다른 오류를 낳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회적인 이슈도 그렇고 법이라는 테두리도 그렇고요. 심지어 신학적인 것들 또한 이원론적인 사고로 이것은 옳고 저것은 아니다 딱 잘라서 말해버리는 것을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기는 것, 곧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것과 세상의 편에 서는 것만큼은요, 다른 길과 방법이 없는 것, 타협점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끊임없는 영적인 전쟁을 치르면서 살아갑니다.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세상의 가치와 싸워야 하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성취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우리의 게으름과 영적인 안일함과 싸워야 하는 것이죠. 또 순종과 믿음의 삶의 여정을 살아내기 위해서 말씀과 함께 우리는 씨름해야 하고요, 기도하기를 쉬지 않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쳐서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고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중요한 것은 또 죄와 싸워 승리하기까지 우리는 주님의 편에 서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싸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 있어야 하는 것이죠. 이 선택은요, 누가 대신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하나님조차 하나님 이 선택을 우리 가운데 맡기고 계신다는 것이죠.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그리고 구경꾼으로 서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겨놓으신 이 싸움을 끝까지 함께 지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싸움에 참여하기를 우리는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 약속하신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나 약속을 성취하는 자들은요, 하나님의 이 일하심 가운데 속하여서 끝까지 달려가는 자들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어보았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4절 말씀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겠다고 약속하셨을 때요, 그저 50% 정도만, 아니면 많으면 한 80% 정도만 너희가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끝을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100% 완전함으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에 하나님은 끝까지 반응하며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을 보기까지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편에 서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역사가 다른 이들의 역사인 것처럼, 나와 상관없는 것처럼 우리가 여기며 살아간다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주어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신실하게 약속하시면서 나아오실지라도 우리는 거기에 편승하지 않고 나의 마음대로 내 삶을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그 영광 안에 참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하는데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삶 가운데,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편에 서서 끝까지 싸우고 계십니까? 우리 삶의 연약함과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는 수많은 환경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편에 서서 비록 피곤하여도 끝까지 추격하는 자들과 같이, 경주하는 자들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기를 우리는 소원하고 있는지요. 때로는 두렵고요, 미디안들의 그 손에 우리가 포로로 끌려와서 그 수많은 숱한 그 핍박과 어려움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 안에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있다 할지라도요, 또 때로는 반복적으로 짓는 죄와 우리가 싸우고 세상의 가치 기준들과 싸우는 일들이 쉽지 않아 보여도요, 기도하기를 힘쓰고 말씀을 향하여서 나아가기를 우리는 원하는지요.
사단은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고, 죄와 굳이 싸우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이뤄놓으셨는데 너희가 무엇하러 그렇게 고생하며 살아가고 있냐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요, 우리를 하나님께서 용사로 부르셨다면 주님의 능력을 믿고요, 이 선한 싸움에 우리가 함께 참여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승리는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끝까지 주님을 따르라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여 영광을 얻는 우리 열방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우리 전력을 다하고, 말씀을 보는데 우리의 힘을 다 쏟고, 죄와 싸우고 세상의 가치 기준들과 싸워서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끝까지 힘쓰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 이전에 우리가 코로나 시즌을 지나고서 다시 회복의 단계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단계로 우리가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죄와 습관을 따라서 우리가 여전히 주님 안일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면, 때로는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알아서 인도해 주실 거야 라고 그렇게 우리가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편에 설 자가 누구인가, 기드온과 같이 또 그 300용사가 같이 끝까지 따라가서 그들을 진멸하는 저는 악한 세력들, 주님 그 문화와 그 모든 우상들을 타파하고 하나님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주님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우리 삶의 자리에서 다시 돌이켜 하나님의 이 전장에, 주님 영적인 전쟁에 참여하여 승리를 거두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문제들과 어려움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것을 돌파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을 들어 주님이 기드온의 300용사의 그 주님 시즌들을 우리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코로나 시즌을 우리가 다 지나가고 하나님 이제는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영광을 주님 들어 일어날 때인 줄 믿습니다. 주님 그러나 여전히 이전의 삶에 매몰되어서 우리가 주님 안일함과 게으름과 주님 싸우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말씀을 들고서 우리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이 다시 한번 더 그 십자가에서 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한 자들로서 승리케 되어지는 그 주님 길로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능력이 없지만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의 바라보며 여전히 그 승리를 향하여서 이 전장에 참여하여 주님 승리를 거둬낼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가 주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방관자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주님 앞에 전열을 가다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주님 구원을 위하여서 우리가 주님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승리와 구원이 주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을 향하여서 주님을 붙잡고서 주님 기드온과 같이 끝까지 주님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열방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와